심우정 검찰총장이 윤석열, 김건희 개인들의 집사 변호사 역할을 했기 때문에 검찰총장이 민정수석이랑 왜 비화폰으로, 뭐 둘이 스파입니까?
외환 유치죄 관련해서 드론 사령관이 직접 지시를 했니 마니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거 수사했습니까? 심우정 검찰총장 안 했습니다. 이미 내란과 관련한 피의자 신분이다. 검찰총장 직에 맞지 않았다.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건 본인을 방어하기 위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검찰에 대한 인사들을 신뢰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어불성설 아니냐. 검찰이라는 어, 부류들 자체가 결국에는 조직 이기주의가 있고 윤석열 시대 때 지난 삼 년 동안에 이 프로스에다가 용기 있는 글 쓴 검사가 누가 있습니까? 검사들을 우리가 믿을 건 없다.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무총리, 또 법무부 장관, 또 법무부 차관, 민정수석 이런 분들이 어떻게 이제 검찰 조직을 국민들을 위한 검사들로 뛰게 만드느냐.
임은정 검사가 무죄 구형을 했을 때 두 번이나 그 무죄를 받아준 재판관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이번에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된 김성환 전 대법관입니다. 정신 제대로 박히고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제자리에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라가 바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우정이 지금 퇴임식 하고 있나요? 어, 비공개로 한다고 그러는데, 아니 떳떳하게 다 하지 왜 비공개로 해요, 신은규 대표님?
그러니까 지금 심우정 이제 전 총장으로 불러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윤석열 시대에 뭐 검찰의 모든 그 오욕을 다 뒤집어 써야 하는 이제 그런 신세가 된 겁니다. 어, 윤석열의 집사처럼 굴었고요. 어, 국민의 검사가 아니라 윤석열의 집사로 살아왔던 지난 세월들에 대해서 이제는 수사받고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저는 이렇게 곱게 퇴직하도록 놔두는 것이 맞는가라는 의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징계를 통해 가지고 어, 해임을 통해서 내보내는 것이 이제 변호사 개업에도 제한이 있으니까요. 이제 그런 게 더 바람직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뭐 이후에 어찌 됐든지 간에 이제 심우정 전 총장에게는 그동안에 했던 이 권력형 비리, 그 중심에 있었던 그 책임과 대가를 이제는 치러야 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심우정 기자가 가증스러운 게 말이죠. 지금 특검 수사 받아야 되거든요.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김주현 민정수석하고 비화폰으로 통화해가지고 김건희 봐주고 윤석열이 탈옥시켜주고 이런 거 다 조사해야 되는데, 마치 지금 이제 검찰 개혁하니까 하, 나는 검찰을 지키기 위해서 물러납니다. 이따위 소리 하는 거 보고, 장윤미 변호사님,
네.
예, 조사 받아야 되죠?
조사 받아야 됩니다. 일단 공수처에 여러 건으로 고발이 돼 있고요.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윤석열 씨에 대해서만 시간 대 시간으로 이 직위원 재판부가 결론 냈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그런 결론 뭐 냈다고 쳐도 검찰은 즉시 항고했었어야죠. 일선 수사팀이 해야 된다라고 그랬는데 그때 심우정 검찰총장이 인권 때문에, 피의자 인권, 윤석열 씨 인권 때문에 할 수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날 이 김주현 민정수석과 비화폰으로 통화를 하죠. 그 뒤로부터 통화로부터 일주일도 채 안 되는 시점에 무혐의 결론이 하나 내립니다. 김건희 씨에 대한 도이치모터스 무혐의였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또 최근에 공수처에 고발이 된 게 있습니다. 지금 외환 유치죄 관련해서 너무 많은 지금 뭐 드론 사령관이 직접 지시를 했니 마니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게 그냥 전원의 형식으로만 있습니까? 아니요. 아주 수사 초기에도 노상원 수첩에 실제 사실관계들, 엔엘엘 인접 지역에서 정말 수년 만에 갑자기 포사격 훈련을 하고 드론을 띄워보내고 북한으로부터의 항의를 받고 그리고 오물풍선을 원점 타격하겠다. 이거 거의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거예요. 왜? 계엄을 하려면 전시사변에 준하는 국가 비상상황이라는 전제 조건이 충족돼야 되거든요. 그거 수사했습니까? 심우정 검찰총장 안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미 내란과 관련한 피의자 신분이다. 검찰총장 직에 맞지 않았다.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건 본인을 방어하기 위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심우정은 지금 뭐 한두 가지가 아닐 겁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심우정 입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 나오는 것 자체가 우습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까도 설명하셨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국민의 검찰총장이 아니라 윤석열, 김건희 개인들의 집사 변호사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 수많은 그런 의혹들의 무혐의 처분, 그 다음에 검찰총장이 민정수석이랑 왜 비화폰으로, 뭐 둘이 스파이입니까? 아니 무슨 뭐 정말 뭐 국정원 스파이처럼 그렇게 블랙 요원처럼 활동했는데 저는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비화폰을 사용했다고 생각하고요. 이자들이 사실은 이재명 정부가 탄생했어도 뭔가 항명을 저지르고 내란 잔당의 어떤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어떤 고발건에서 하루 만에 그냥 사건을 배당해서 수사에 착수했다든지, 어, 권순정 고검장, 이종혁 지검장 이런 사람들이요, 새 정부의 국정기조에 대해서 정면으로 대들면서 항명하는 정말 공직기강을 해이하게 하는 모습을 연출했는데 저는 이것이 검찰들의 조직적인 항명, 그러면 이런 항명과 내란 잔당들의 수괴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수괴 역할을 심우정 본인이 할 것 같으니까 손 들었다. 나는 그거는 못하겠다. 내가 총대 메고 감옥은 못 가겠다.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징계를 해야 된다, 뭐를 해야 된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내란 잔당, 항명의 수괴가 될 사람은 빨리 그 직을 파야 됩니다. 내란은 조기 지, 이 진압해야 됩니다.
저기 진압.
예.
아까 리허설 할 때 김지호 대변인님 마이크가 잘 안 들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마이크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국민이 바보냐님, 여긴 캐나다 밴쿠버입니다. 좋아요 누르고 본방사수하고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아, 거기는 저녁 일곱 시군요. 저녁밥은 끝나고 먹기로 하고요.
밴쿠버에서 함께해 주시는 국민이 바보자님 감사합니다. 오와이에스님, 그런 걸 두고 꼴값 떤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꼴값 떨고 있는 거죠. 오늘 아침에 심우정 검찰청사에 나오면서 뭐 이야기를 했는데 어제는 입장문을 냈어요. 그러면서 형사사법제도는 국민 전체의 생명, 신체, 재산 등 기본권과 직결된 문제다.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예상하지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심우정이 할 말은 아니죠. 결론 딱 정해놓고 김건희 수사 어떻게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출근길에 했던 얘기도 한번 들어보시죠.
음, 범죄를 처벌하고 국민을 범죄로부터 지키는 국가의 형사사법 시스템은 국민의 기본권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정말 각계각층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심도 깊고 신중한 논의를 거쳐서 국민이 필요로 하고 또 국민을 위하는 또 일선의 검사들이 사명감을 갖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러한 국가의 백년대계로서 형사사법 시스템이 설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자세한 내용은 퇴임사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런 거 이제 입만 살아있다고 그러지요. 어디에서 기본권 얘기를 합니까? 저는 제일로 황당한 게 백년대계라는 표현인데요. 신인규 대표님, 국가의 백년을 어떤 자들이 망쳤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저 심우정 이제 전 총장이 되겠습니다만은 저 발언을 보면서 국민을 언급하고 국민을 감히 입에 올릴 자격이 있습니까? 그동안에 국민의 검사가 아니라 윤석열의 집사 노릇을 해온 게 지난 윤석열 정권에서 검찰총장을 지냈던 본인의 어, 명백한 과거인데요. 이제 와서 국민들의 기본권 운운하고 국민을 엄청 생각하는 듯한 저런 말장난이 얼마나 국민들의 마음을 두 번, 세 번 더 화가 나게 만드는 일인가 싶은 거고요. 아니 그러면 국민의 기본권을 이야기하는데 국민의 기본권을 가장 말살시키려고 했던 행동이 윤석열의 내란 아닙니까? 그럼 윤석열 내란에 대해서 심우정 총장이 수사를 하기나 했습니까? 오히려 비화폰 압수수색하는 거 방해하고 또 비화폰으로 자기들과 내란 사범들과 연락하고 그 이진동 차장과 김용현 주요임무 수행자가 비화폰으로 통화하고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국민의 기본권을 가장 망가뜨리는 역할을 선두에 서서 한 인간이 이제 와가지고 국민의 기본권을 위해서 형사사법 시스템을 백년 대계로 해야 되고 그거 안 하면 부작용이 든다? 본인들은 부작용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아예 역작용으로 아예 뒤로 퇴행시킨 세력들이에요. 백년 대계를 운운하고 부작용을 운운할 기본적 자격과 염치가 있는지를 저는 먼저 좀 되묻고 싶습니다.
예, 아이고 보스 형님 티비님 <clears throat> 다리가 부러져서 매일매일 병원에서 잘 듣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쩌다가 망가진 대한민국을 복원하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을 믿어봅시다. 구독, 좋아요 누르면 대한민국 바로 서는데 도움이 됩니다. 본인 지금 다리 치료하셔야 되는데 우리 정어리TV 구독, 좋아요 <laughs> 신경 써주시는 보스형님 티비님 빨리 나으시길 바랍니다. 그 계시는 곳 주소 좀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생참치 보내드릴게요. 그거 드시고 힘 좀 내십시오. 아이고, 빨리 나으시길 바랍니다. 슈퍼챗 감사합니다. 자, 심우정이 이렇게 이제 물러나는 데는 결정적인 이유가 이제 특검 수사가 다가오니까 겁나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이번에 이제 검찰 대대적인 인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뭐 심우정하고 상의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아마 거기에서 그 전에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물러나는데 그런 것도 뭐 본인한테 얘기도 안 해주고, 그러니까 새로 바뀐 정부에서 심우정이한테 뭐 얘기 안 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같이 있던 그래도 자기 참모라고 하는 사람들이 물러나면서 심우정한테 한마디도 안 했나 봐요. 그게 본인의 리더십인 거예요. 네가 뭐나 뭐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에서 아마 충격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법무부가 어제 검찰 주요 보직 인사를 단행했는데 요즘에 세상 바뀌는 거 우리가 매일매일 느끼지만 검찰이 확 바뀌니까 거기에서도 임은정 검사가 막 지검장 되고 그러니까 확 피부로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어제 단행된 인사 한번 좀 살펴볼까요? 대검 차장검사의 노만석 대검 마약조직범죄부장이 임명이 됐고, 중앙지검장, 검찰에서 제일 중요한 보직이라고 하죠. 정진우 북부지검장, 그리고 임은정 검사가 동부지검장이 됐습니다. 이 중앙지검장 못지않게 동부지검, 남부지검 이런 데는 아주 중요한 자리죠. 그리고 남부지검장에는 김태훈 현 서울고검검사, 그리고 법무부 기조실장, 검찰국장도 매우 중요한 보직인데 이렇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장윤미 변호사님, 저런 사람들 혹시 어떤 사람들입니까?
네.
검찰 내부 평판이.
기본적으로 김태훈 서울 남부지검장 같은 경우에는 박범계 장관일 때 보좌역을 해서 이른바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어, 좀 잘 나가는 검사였다.
아,
그래서 역으로 이제 윤석열 정부 때 물먹었다 이런 평가를 받고 남부지검장으로 영전을 했고요.
그랬다가 고검으로 밀려났군요.
서울에 이제 네 개의 지검장이라는 건 검찰 보직의 꽃이라고 불리는 뭐 자리니까요. 그리고 이제 성상현 법무부 검찰국장 같은 경우에는 검찰국이라는 게 요직 중에 요직입니다. 일단 검찰 인사와 예산을 이제 관할하는 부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른바 친윤 검사다, 부적절하다. 뭐 이성윤 전 지검장 지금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사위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기도 한데 거기에 대해서는 평가는 좀 엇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를테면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이라는 게 이제 공무원 사회에 주는 신호가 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업 공무원들은 본인이 특정 정부에서 영전을 할 수도 있고 발탁이 될 수도 있고 승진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태생적인 뭐 한계라면 한계가 있는 거죠. 근데 지난 정부 때 승진했다라고 해서 완전히 우리 사람이 아니다라고 선을 긋고 인사하지는 최소한 않는구나. 그래서 이제 조국혁신당 등에서도 문제 제기를 하는 게 이 왜 윤석열과 같이 수사했던 인연이 있는 그런, 그리고 윤석열 정부 때 뭐 승진했던 그런 검사들을 또 주요 요직에 임용을 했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이게 검찰 조직도 같이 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검찰 개혁을 할 때 검찰 내부의 어떤 그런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필요성도 있어서 다중포석이 있는 그런 인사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신인규 대표님은 혹시 좀 눈여겨보는 인사가 있습니까?
뭐 단연코 저 인사에서는 이제 임은정 검사가 이제 검사장으로 승진을 했고, 그 검사장으로 승진할 때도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지금 승진해서 바로 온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례적이라고 보는데, 아무래도 임은정 검사가 그동안의 검찰 내에 완전한 비주류의 역할에서 그 윤석열 사단에 대한 문제를 용기 있게 지적해 왔고, 또 지금의 이 국민주권 시대를 열어가는 이재명 정부와 국정 철학을 또 함께 할 수 있겠다 해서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도 전문위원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된 인사라고 보고요. 저는 검찰에 대한 인사들을 신뢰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어불성설 아니냐. 그러니까 검찰이라는 어, 부류들 자체가 결국에는 조직 이기주의가 있고 그동안에 검찰로서 해왔던 부분들 내지는 윤석열 시대 때 지난 삼 년 동안에 이 프로세에다가 용기 있는 글 쓴 검사가 누가 있습니까? 저는 뭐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검사들을 우리가 믿을 건 없다. 다만 중요한 것은 뭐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무총리, 또 법무부 장관, 또 법무부 차관, 민정수석 이런 분들이 어떻게 이제 검찰 조직을 국민들을 위한 검사들로 뛰게 만드느냐. 이제 그 리더십의 어, 그 성패가 달려있다고 좀 보기 때문에 아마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한 검찰개혁의 의지를 바탕으로 저는 검찰도 좀 환골탈태를 시키는 부분이 뭐 제도적으로나 인적 쇄신의 면에서나 동시에 좀 있을 것이다. 저 그렇게 예상합니다.
워낙 그동안 핍박을 받아서 그렇지 파격 인사도 아니더라고요. 삼십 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검사장 된 사람들하고 거의 기수가 비슷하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그동안에 이제 불이익을 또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기수로서 승진은 늦었는데 검사장하고도 남을 기수인 건 맞죠.
예. 이번에 그 고위공직자 국민 추천 받았는데 김주호 대변인님, 임은정 검사를 법무부 장관 시켜야 된다 이런 추천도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음, 임은정 검사에 대한 국민적 지지나 인기가 대단하죠.
어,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 어떤 정권도 임은정 검사를 부담스럽게 생각했지 이재명 정부처럼 이렇게 파격적으로 요직에 파격적으로 승진한 정부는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음,
임은정 검사 자체가 나는 어떤 정권의 통보처럼 느껴졌던 것 같다.
그렇죠. 음.
정권이 바뀌면 어, 본인한테 좋은 세상이 올 줄 알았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분은 정권에 충성하는 사람이 아니라요. 정말 국민에 충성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많은 정권에서 그렇게 각광을 받지 못했는데 이재명 정부 들어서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뭐 영전이라면 영전, 승진이라면 승진인데 저는 굉장히 파격적인 인사를 잘했고 임은정 검사가요. 정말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탁월한 리더십을 보여서 좋은 성과를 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조직에서 튀는 발언이나 정말 용기 있는 발언도 중요하지만 리더십을 보여서 성과를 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기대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임은정 검사가 어떤 사람인가? 이제 동부지검장이 됐는데요. 가장 유명한 게 여러분들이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검사 때 무죄를 구형을 했던 사람입니다. 무죄 구형. 그 윤준길 진보당 간사 반공법 위반 혐의인데 이 사건을 수사를 했는데 아무리 봐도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검사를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거 안 된다 하고 법원 문을 잠그고 무죄를 구형했어요. 장윤미 변호사님, 검사가 무죄를 구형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네, 네. 거의 없죠. 그러니까 재심 사건에서도 검찰은 어쨌든 이 무죄를 구형하지는 않고요. 무죄 구형이라는 건 구형이라는 건 형을 구하는 거다 보니까 유죄를 전제로, 그래서 아무리 가벼운 사건도 뭐 벌금형 구형은 있어도 실형 선고가 가능하면 집행유예 구형을 이렇게 구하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저희 실무에서. 근데 이거는 특성이 이제 재심 사건이었고, 저희가 재심 사건 이렇게 방청해서 보다 보면 판사들도 이게 역사의 어떤 이제 안 좋은 흔적이었다 보니까 사법부의 잘못도 있고 불신을 자초한 부분도 있어서 무죄 이유를 비교적 이제 주문을 읽으면서 상세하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검찰 지도부가 어, 임은정이 지금 무죄로 이렇게 구형하려고 하는 그런 낌새를 보니까 다른 검사로 이거 넘기고 당신은 빠져라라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결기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문을 닫고 문을 잠그고 무죄 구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를 해서 상당히 좀 높은 징계를 그 당시에 받았습니다. 한 사 개월 정직 처분인 걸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 임은정 검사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 법무부 상대로 소송해가지고 대법원에선 최종적으로 승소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검찰 지도부가 이 사 개월이라는 어떻게 보면 그 강도 높은 징계를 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을 받아서, 아, 여기까지 참 어떻게 보면 좀 고초가 있게 여기까지 오신 분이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임은정 검사가 무죄 구형을 해도 또 판사가 제대로 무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나라가 바로 서고 있다는 게 뭐냐면 임은정 검사가 무죄 구형을 했을 때 두 번이나 그 무죄를 받아준 재판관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이번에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된 김성환 전 대법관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제자리에 탁탁 가고 있는 겁니다. 정신 제대로 박히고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들이 제자리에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라가 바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임은정 검사 되고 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야, 그동안 열심히 일했던 임은정, 이걸 떠나서요. 방금 전에 김지호 대변인님 말씀하셨듯이 임은정 검사 그동안에 얼마나 소리를 많이 냈습니까? 이런 사람이 지금 막 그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에 잘 보이려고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본인이 살아온 길이 그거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번 인사의 의미를 매우 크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검찰 인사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짚어볼 것은 조국혁신당은 이제 검찰 출신들이 많이 있잖아요. 차규근 또 누구죠? 그 박은정 검사.
박은정.
근데 조국혁신당은 이번 검찰 인사에 대해 상당히 좀 불편한 그런 기색이던데 왜 그렇죠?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검사 출신이고 비교적 이제 봉욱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는 뭐 친윤이다 뭐다 이렇진 않고 지난 정부 때도 검찰총장 후보군 사인방까지 이제 최종 후보군에 들어갔던 사람인데 이제 검찰이 이 내부 손 그 어떻게 보면 이런 개혁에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있는가, 태생적인 한계가 있지 않느냐라는 문제의식을 대단히 강하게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법무부 차관에 대해서도 좀 비토를 놓는 부분이 있고, 아니 저도 조국혁신당의 문제의식이 뭐 완전히 동의가 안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만, 기본적으로 검찰 개혁의 대상이 검사인 건 맞지만 이 검찰 개혁의 방향성에 대해서 검찰이 거기에 하나의 일원, 검찰 개혁의 하나의 구성원이 완전히 돼선 안 된다, 배제돼야 된다라는 논리로까지는 좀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물, 물론 그렇습니다. 봉욱 민정수석도 그렇고, 아, 검찰의 그 수사기소 분리에 동의하지만 수사권이 너무 축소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다. 그렇지만 과거에 물론 발언도 있습니다만 지금 민정수석이 됐을 때는 현안이 지금 이재명 정부의 가장 시급한 해결 과제가 검찰 개혁인 건 부인을 할 수 없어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 정책 운영의 방향이 어떤지, 공약의 내용이 뭔지, 거기에 본인은 동의하는지 당연히 검증이 있었을 수밖에 없고 있었다고 설명이 나오고 있는 과정에 이게 단순히 검찰 출신이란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주홍글씨로 이게 낙마의 사유가 되는 것까지 이런 주장에는 좀 동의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김수희님, 장윤미 변호사님 부산에 사는 팬입니다 하면서 슈퍼챗 보내오셨습니다.
오.
<laughs> 서현님도 슈퍼챗 감사합니다. 신은기 대표님은 조국혁신당의 삐딱한 반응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은 인사에 대해서는 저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임을 우리가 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사에 대해서는 어떤 인사가 올라왔을 때 어, 자체만을 놓고 그냥 낙인 찍듯이 안 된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그 해당 인사가 그 직에 가서 어떠한 말과 어떠한 행동과 또 어떠한 정책적 비전을 보이는가, 그걸 보고 저는 평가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위 뭐 친윤 검사라고 낙인을 찍어가지고 원천 배제하자라는 것은 가능하지도 않고 사실상 불가능하다. 지난 윤석열 정권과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까지를 다 합치면 지난 한 오 년 정도 될 거거든요. 대한민국에서 오 년 동안 윤석열을 안 묻은 검사는 없다. 저는 일단 그렇게 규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조국혁신당에서 박은정 의원이 얘기했던 법무차관 이진수 차관에 대한 문제 제기는 저는 뭐 사실 그동안에는 존중하고 지켜보자라는 입장이었는데 어제 국회에 나와서 대답하는 태도를 제가 보니까 이진수 차관은 어, 상당히 개혁성이라든지 어떤 국민들 앞에 나와서 검찰의 그동안에 있었던 문제들을 얼마만큼 어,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가라는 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매우 미흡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서 어, 이재명 정부에서 어쨌든 검찰개혁의 주체는 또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부 여당이 될 것이기는 하나 또 법무부 차관이나 이런 실무자들의 역량이나 의, 개혁 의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제기는 좀 귀를 열고 어, 한번 좀 잘 들어볼 필요는 있다.
예.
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통령 인사 스타일이 일 잘하는 사람은 이것저것 안 따지고 그냥 쓰는 스타일인데요. 지금 사실 검찰 다 썩어가지고 어떤 놈 써도 거의 마찬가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만은, 김효나님께서, 효남님께서 백해룡 인천세관 마약수사 무마사건 관련 고검의 마약 관련 부처에서 백해룡 마약수사를 방해했다고 하는데 대검찰청 마약조직범죄부장을 발탁한 것은 백해룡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러셨어요. 그게 관련이 있을까요?
아, 제가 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음, 허은아, 김용남, 권오을, 권오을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보훈부 장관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에서 정치를 했지만 사실은 민주당으로 전향한 그런 경우잖아요. 친윤 검사들 중에서도 아주 사건을 조작하고 증언을 조작하고 진술을 조작하는 악질적인 친윤 검사들이 있고, 조금 자기 출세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그러한 경력 관리를 한 친윤 검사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동의하고 이재명 정부에 동참하겠다, 이런 사람들을 사실은 검찰국장, 중앙지검장, 법무부 차관으로 저는 인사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이런 사람들이 아주 그 악질적인 친윤 검사들의 위법 행위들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이이제이로 이런 악질 검사들이 발로하지 못하게 하는 측면, 저는 그 부분을 이재명 정부가 주목했다고 보고요. 두, 가, 두 번째는요, 심우정 검찰총장이 아까 뭐 백불 비슷하게 이야기하면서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형사 사법 시스템 국가 백년 대계로 설계돼. 이 얘기는 검찰 기득권을 국가 백년 대계로 자자손손 해먹어야 된다. 이것은 모든 검사들의 저는 공통적인 이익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정부에서는 이자들이 어떤 어, 항명을 할 때 똘똘 뭉쳐서 어떤 항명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뭐 회유책도 내고 그다음에 강경책도 내는데, 국회에서는 이렇게 비판적인 목소리를 계속 내주고 음. 철저히 감시해야 된다. 저는 조국 혁신당이 그런 발언을 했을 때 처음에는 아, 너무 좀 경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했지만, 사실 이 검찰은 믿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국민들과 국회에서 항상 눈을 부릅뜨고 감시해야 되고, 조금 정부에서는 너무 이렇게 쥐어패면은 쥐도 구석에 몰리면 사람을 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고양이를.
그렇죠. 그렇죠.
<laughs>
고양이를 물 수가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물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조금 회유책도 쏘고 강경책도 쏘고 양면 작전을 써야 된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은주님, 조국혁신당의 의견도 소중합니다. 귀가 열려있는 대통령이시니 모든 의견에 귀 기울이며 경청하실 겁니다. 지적이 자유롭다는 것은 이 정부가 그만큼 민주적이라는 증거입니다. 국힘당의 이유 불문 물어뜯기와는 완전히 다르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잼프의 결정을 믿고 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요즘에 이재명 대통령을 잼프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전 잘 몰랐어요.
아, 그래요?
뭐에, 아, <laughs> 좋네요.
잼프, 이재명 president. 잼프. <laughs>